하겠습니다. 어, 이거 세 시간 할 것 같으니까. 이거 구하실 때, 음, 합성함수 구하는 거 아니에요. 합성함수, 어, 합성함수를 그려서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t로 치환해서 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프엑스를 t로 치환, 이렇게 보시고. 그래서 t 되니까 t가 영이 되려면 어떻게 돼야 돼? 이렇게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t값이 마이너스 이, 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맞죠? 응. 그 다음에 그러니까 이, 이거 두 개 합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뭐 얘가 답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고, 응. 그 다음에 다시 얘를 돌려줘야 돼, 에프엑스로. 우리 x값 구하는 거니까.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그래서 마이너스 일일 때가 언제죠? 이렇게니까 여기 점 때랑, 그 다음에 일일 때는 언제야? 여기 뭐 대충 이렇게 찍어보면 될 거 아니야. 여기일 거 아니야. 맞지? 근데 일단 여기에서는 x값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나왔잖아요. 맞지? 응. 그리고 나서 이거는 내가 직접적으로 구하기 귀찮으니까 어떻게 하면 되겠어? 이거에 대한 대칭이니까 여기 알파, 베타라고 하면은 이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잖아. 얘랑. 응. 그래서 알파 플러스 베타 몇이에요? 마이너스 일이겠죠. 그래서 얘랑 얘랑 다 더하면 되니까 답 몇이야? 마이너스 이분의 삼 이렇게 나옵니다. 그 다음 또, 또 똑같이 마찬가지로 하시면 됩니다. 야, 합성함수 구하는 게 아니야. 응. 이렇게 되겠고, 그래서 마이너스 오일 때 여기네. 이렇게 두 개 여기서 나오잖아. 그치? 어, 네. 얘네 에프엑스를 잡아야겠네. 응. 꼭지점이 이거라 했으니까 꼭지점만 봤을 때는 이렇게 생겼겠죠? 이렇게. 그리고 영 콤마 오 지나간다 했으니까 영 콤마 오 드세요. 영 콤마 마이너스 영 넣어보면, 응. 영 넣어보면 사 에이 마이너스 구 이렇게 되니까 이거 사 나오고, 그래서 a가 일이네. 응. 그래서 됐고, a가 일이니까 이것만 지우고, 어, 이렇게 쓰시면 되겠고, 그 다음 음, 이것도 지웁시다. 그 다음에 이게 마이너스 오일 때 그럼 찾아봅시다. 그래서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 사니까 어, 엑스 마이너스 이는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이겠죠. 어, 그래서 x값이 하나는 사 나오고 하나는 영 나오네. 어, 그래서 얘가 영이고 얘가 사여야겠네. 이렇게. 그죠? 어, 그래서 여기서 t값이 뭐 나와요? 영하고 사 나오죠. 어, 영하고 사.
그 다음에 다시 에프엑스로 돌려줘야지. 그래서 에프엑스가 영일 때랑 에프엑스가 어, 사일 때랑 이제 찾아봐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영일 때가 여기 있을 거 아니야. 네, 빨간 색깔로 할게요. 어, 영일 때 여기잖아. 여기. 그다음 사일 때 한 이쯤 있을 거 아니에요. 맞죠? 응, 이렇게. 근데 어차피 모든 실근의 합이니까 아까, 아까처럼 그냥 알파, 베타 해놓고 이거 두 개 중, 뭐야, 중점이 이, 얘도 두 개 중점이 이, 이렇게 해가지고 풀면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이거 두 개 합이 계속 사 나오지 않나요? 이거 합 사. 이것도 합이 사 나오잖아요. 그래서 두 개 사, 사니까 팔, 답 삼 번. 이렇게. 맞죠? 응. 되고, 그 다음에 역함수. 음, 쉽죠? 어, 이거 사고, 그 다음에 이거 역함수니까 역함수 이거 거꾸로 가는 거 아니야. 얘가 정의역으로 바꾸는 거 아니야. 그래서 역함수니까 일을 어디로 가요? 사로 가죠. 이렇게 사로. 음, 그래서 답이 팔, 이렇게 사 번 되었고, 그 다음 또 어, 이거를 에프 일은 삼이다 라고 바꿀 수 있죠. 어, 역함수 성질에 의해서. 그래서 이제 여기다 넣어보고, 여기 얘도 여기다 넣어보면은 이에이 플러스 비가 십오, 그 다음에 a 플러스 b가 일, 삼, 삼, 삼. 그래서 두 개 빼버리면은 a는 십이, 그럼 b는 몇 나와요? 마이너스 구 이렇게 나오겠네. 그래서 두 개 빼라고 했으니까 이십일이 답이겠네. 오 번. 이렇게. 또 역어 또 역함수 성질에서 에프 영은 이죠. 그 다음에 얘가 이니까 에프 이가 육이죠. 이렇게. 그래서 다시 여기다 넣어보면은 이제 이거 두 개 가지고 여기다 넣어봐야겠죠. 그래서 b는 이겠고 이에이 플러스 b가 육이니까 a는 이겠죠. 그래서 두 개 합이 사, 이 번. 이렇게. 음. 오른쪽으로 갑시다. 다음 또 역함수를 지엑스로 간다. 그럼 f 역함수 이가 십일이니까 얘도 또 똑같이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에프 십일이 이다. 이렇게 쓰면 되겠고, 이렇게. 그 다음에 얘도 f 역함수 육이 몇이냐라고 했으니까 a라고 할게요. 그럼 에프에이가 육 되는 걸 이제 찾으면 될 거 아니에요? 맞지? 응. 그 다음에 에프엑스가 일 차함수라고 했으니까 y, 그럼 에프엑스를 이렇게 잡을 수 있겠죠? 일 차함수. 이렇게. 이렇게 잡아두고 요거 여기다 투입, 요거 여기다 투입하면 m이랑 n 값 다 나올 거 아니야. 그래서 십사 엠 플러스 n은 삼, 그 다음에 십일 엠 플러스 n은 이다. 그래서 두 개 빼버리면은 삼 엠은 일이다. 그래서 m은 삼분의 일이다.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 음, 삼분의 일 여기, 여기다 둡시다. 여기다 두면은 n은 그래서 이 마이너스 삼분의 십일 이렇게 되니까 이거 삼분의 육 마이너스 삼분의 오 나오겠네. 어, 이렇게. 그래서 y는, 아, 에프엑스는 이렇게 나오겠죠? 삼분의 일 x 마이너스 삼분의 오 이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여기다 a를 넣었을 때 얘가 육이 나와야 돼. 그래서 삼 양변에다 곱해. 그래서 A는 몇? 이십삼 나오겠네. 이렇게. 어. 뭐 에프 일은 간단하게 나오죠. 사 이렇게 나오겠고, 그리고 얘는 F 역함수 사가 A가 나와야 되는데, 음, 그럼 에프에이가 사 나와야 되니까 A, 에이일이네. 그냥 여기 나와 있잖아요. 음. 예. 그래서 답 오. 이렇게. 음, 역함수 그래프가 모두 이걸 지날 때 이걸 에프엑스라고 하면은 에프 일이 사라는 거고, 그다음 F 역함수 일도 사라는 거죠. 맞죠? 근데 이거 역함수 성질에 의해서 에프 사는 일이겠죠. 음. 그래서 에프 일이 사, 음, 에프 사도 일 이렇게. 그래서 여기다 투입하세요. A 플러스 B가 사, 그 다음 사 에이 플러스 B가 일. 그래서 두 개 빼버리면 마이너스 삼 에이 삼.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일. 그럼 B는 몇? 오겠네요. 어. 그래서 두 개 곱하면 마이너스 오, 일 번. 다음 음. A가 아니다. 일 대 일 대 영이다. 찾아봐야겠네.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어, 아무튼 이건 항등함수가 아니란 거죠. 응, 항등함수 아니다. 음. 근데 그때 음, 구하세요. 일하고 사가 칠이래. 그럼 얘가 삼, 사 아니면 사, 삼 이렇게 돼야 되는데 삼, 사가 되면은 얘가 항등함수 이게 위배되잖아. 그래서 이거 아닐 거 아니야. 그래서 에프 일이 사, 어, 에프 사가 삼 이렇게 가야겠죠. 음. 그 다음에 또 뭐 없냐? 뭐 없네? 아무튼 그럼 얘가 사겠고, 그 다음에 얘 A라고 하면은 에프에이가 일 되는 거 찾아야겠죠. 음. 에프에이가 일 되는 거 찾아야 되니까. 그 다음에 또 이거 위배 안 되면 얘가 선택할 수 있는 게 이가 선택할 일 하면 이인데 이로 가면 이거 위배되잖아. 그래서 일, 이렇게 가야겠네. 이렇게. 맞죠? 응. 그래서 에프에이가 일 되는 거, 얘 이겠네요. 얘 이. 그래서 육. 답 삼 번. 이렇게. 맞죠? 응. 아, 합성함수의 역함수. 음, 또 봅시다. 이게 역함수니까 삼이 어디로 가? 일로 가지. 그래서 이게 일. 그래서 지 일. 그럼 지 일은 몇이야? 음, 이죠. 이렇게. 그 다음 얘는 이거니까 음, 역함수가 이거죠. G 역함수. 그래서 삼이 어디로 가? 삼으로 가네. 삼. 에프 삼. 그래서 에프 삼은 어디로 가? 일로 가죠. 그래서 답 삼 번. 이렇게. 그 다음 또 음. 역함수가 존재한다. 역함수가 존재한단 말은 일 대일 대응이란 거죠. 일 대일 대응. 지엑스도 그럼 지엑스 여기 똑같이 또 그려봐. 이렇게 있고, 내가 G, 그럼 지이가 삼. 그 다음에 이거는 지삼이 일이죠. 그 다음에 또 여기서 에프이가 몇이지? 에프이가 일이라 했으니까 지일은 이 이렇게 되고, 일 대일 대응이니까 이렇게 가야 되고. 그래서 다 나왔네요. 예. 역함수 사, 역함수 사면 이쪽으로 거꾸로 가면 되니까 이거 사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G가 몇이죠? G가 삼, 그래서 에프 삼, 에프 삼, 삼 그래서 답은 칠, 이렇게 이 번 이렇게. 자, 오케이. 그 다음에 역함수니까 얘, 예, 얘가 역함수, 그래서 육이 거꾸로 가는 거니까 얘 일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얘 이렇게 봐야겠죠. 성질에 의해서 음, 거꾸로 가는 거니까 이죠. 이. 그 다음 어, 거꾸로 가는 거니까 어, 이, 오. 그래서 답 육, 삼 번 이렇게. 그 다음 또 음, 얘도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그래서 지엑스의 역함수 이 거꾸로 가는 거니까 이, F 역함수 이. 그 다음에 또 이가 거꾸로 가야 되니까 어, 삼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얘는 다 해야 되네. 아이씨. 음. 에프사가 몇이죠? 에프사 삼. 그 다음에 G 역함수 삼, 사. 그 다음에 사가 또 거꾸로 가니까 이 이렇게. 음, 그래서 오네. 답 삼 번. 그 다음 또 음, 봅시다. 이거 A라고 하면은 에프에이가 오 나와야 돼. 누구야? 일이지? 그래서 지일이지? 지일 몇이야? 삼이죠? 네, 삼. 그래서 다음 얘가 A라고 또 하면은 지에이가 오 나와야 되니까 음, 오 나오려면 A가 몇 나와야 돼요? 오 나와야 되죠? 그래서 에프오. 에프오는 몇이야? 일이죠? 일. 삼 더하기 일이니까 답 사. 이 번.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거 A라고 하면은 에프에이가 이 나와야 돼. 음. 얘가 이 나와야 돼. 그럼 몇 나와야 돼? A가 사 나와야겠죠? 그래서 지 사. 사 넣으면 팔 더하기 오니까 십사. 이렇게. 한번. 다음. 어, 얘는 그럼 지에이를 이렇게 볼 수도 있죠. 에프 삼 이렇게. 맞지? 응. 그래서 마이너스 이 플러스 오가 음, 삼 넣어보면은 육 마이너스 삼이니까 삼. 그래서 A는 이 나오겠네. 응. 오 번. 이렇게. 그 다음 또 얘는 이거니까 음, 이렇게 일단은 여기다가 그거 둡시다. F 역함수 A라고 합시다. 그럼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사 역함수 얘가 일 되는 걸 찾읍시다. 얘 몇 나와야 돼? 일 나와야겠네. 예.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거 찾는 거죠. 그래서 에프 일이 A 되는 거 찾아야 되니까 일 넣으면은 몇 나와? 마이너스 일 나오죠. 어, 그래서 A값 마이너스 일, 이 번. 이렇게. 그 다음 또 얘가 이거 나온다는데 음, 봅시다. 아이씨, 그냥 역함수 구해. 어쩔 수 없다. 구하기 싫었는데 어, 역함수 구하면은 어, 어차피 단순하게 나오니까 얘가 역함수죠. 지엑스에. 음, 그래서 얘 맨 나와. 이걸 거 아니야. 그래서 <clears throat> 이거 나오니까 A는 이, 그 다음 B는 칠, 그래서 십사, 오 번. 이렇게. 그 다음 얘 보면 에프이가 일, 에프이가 일, 이거 일이니까 에프 일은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다 넣어서 또 계산하셔야 돼요. 이렇게. B는 마이너스 칠이겠네요. 음, 오케이. 그래서 에프엑스가 얘죠. 그 다음에 얘를 뭐 m이라고 하면은 에프엠이 구다. 그래서 m 넣으면 사 엠 마이너스 칠이 구다. 십육이니까 m은 몇? 사. 이렇게. 사 번. 또 얘 보면은 얘는 에프 일이 이다. 겁나기 싫네.
잠깐만요. 음. 네, 일단 해보죠. 만듭시다. 음. 이거라는 거겠고, 그래서 A는 몇? 삼, B 플러스 C가 몇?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죠? 음. 그 다음에 에프 일이 이라는 걸 또 이용해야 되니까 A 플러스 B가 이라는 거고, 그 다음에 A가 여기서 삼 나왔으니까 B는 몇 나와야 돼? 마일 나와야지. 음. B는 마일. 그 다음 마일이니까 C는 몇? C도 마일 이렇게 나오겠네. 그래서 세 개 다 곱하면은 삼 나오네. 어, 사 번. 그 다음 일 대일 대응이다. 에프 일이 삼, 에프 이가 사, 그 다음 또 에프 사는 일이네요. 여기서. 그럼 자동으로 에프 삼은 이겠네요. 어, 오케이. 그래서 에프 삼 몇이죠? <clears throat> 에프 삼 이죠? 에프 이 몇이죠? 사죠. 어, 그래서 답 사 번. 일 대일 대응이라고 나왔네. 에프 일이 이, 그 다음 에프 이가 삼, 그 다음에 얘는 에프 사가 일이죠. 에프 삼이 오 이렇게 나왔네. 얘는. 맞지? 에프 삼이 오. 그 에프 오는 사겠네요. 이렇게. 맞지? 응. 그래서 해봅시다. 이게 F고 이건데 역함수는 이거 거꾸로 가는 거잖아. 그래서 사가 어디로 가? 오로 가죠. 오. 그 다음에 오가 어디로 가? 삼으로 가지. 답 삼 번. 어, 이렇게. 맞지? 그 다음 잠깐만, 얘는 또 뭐야? 아이씨. 네, 해봅시다. 이를 줬으니까 이더 보자. 이렇게. 그래서 얘가 F 역함수죠. 삼이죠. 그 다음 얘는 일이죠. 나왔네. 음. 그 다음 또 얘를 줬으니까 일을 넣어보자. 여기다가. 그럼 얘 이렇게 나오겠고, 이렇게 되겠죠? 삼의 역함수 몇인가요? 이죠. 그 다음에 삼이죠? 나왔네. 그래서 오, 다 사 번. 그 다음에 음. 역함수가 존재하는 말은 일 대일 대응이라는 소리야. 누누이 얘기했습니다. 이거 일로 간다 했고. 그 다음 음, 오케이. 봅시다. 내가 먼저 해보면 지에프 사, 그 다음에 얘는 에프지 사 되는 건데 에프 사 몇이죠? 오죠. 그 다음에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최대값 나와야 될 거 아니야? 맞지? 그럼 얘도 최대가 나와야 되고 얘도 최대가 최대한 나오는 게 좋죠. 맞지? 응. 그럼 지오가 지오를 그냥 사라고 가정해보자. 어, 사. 얘가 사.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게 최대가 나오려면은 얘가 결국에는 F를 거쳐야 될 거 아니야. 지사의 결과에 따라서 F를 거치는 거잖아. 맞지? 어. 그러면 지사가 그럼 최대한 누구로 나오는 게 좋아? 사로 나오는 게 제일 좋지. 왜냐면 여기, 여기 오가 제일 크니까. 맞지? 어. 지사가 사를 가는 게 좋은데 이미 이러면 어, 얘가 사를 선택을 해버렸으니까 안 되고, 그러면 그 다음 사로 선택하려면 삼도 안 되네. 응. 삼도 안 되고, 그러면 음, 네, 잠깐만. 그럼 누구 선택하는 게 좋으려나? 사도 안 되고 삼으로 가야 되는데 그럼 오. 음, 에이씨, 잠깐만. 다시 정리했어야겠다. 얘가 안 되겠네. 응, 얘가 안 되겠어. 잠깐만요. 안 되겠네. 봅시다.
그럼 지사가 사를 선택한다고 하자. 지사가 사를. 이렇게. 그럼 지사가 사라고 치면은 에프사니까 에프사가 오 나오죠. 얘가 오 나오지. 그죠? 응. 그 다음에 이제 지오가 중요한데 지오 몇 나오면 되겠어요? 얘가 이 나오면 되겠네. 이. 그래서 최대값 몇? 칠로 봐야겠죠. 응, 삼 번. 그 다음 얘 F 마이너스 여기다 넣어줘야겠네. 범위상. 그래서 얘 이 나오죠. 그 다음에 얘는 A라고 하면은 에프에이가 팔 나와야 돼. 그치? 응. 그럼 이 A 값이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여기 있을 수도 있잖아. 일단 위에 값부터 해볼게. 그럼 A 플러스 오가 팔 나와니까 A 몇 나와요? 삼이겠죠? 네, 그냥 삼이지 뭘. 응. 그래서 삼 번. 밑에는 해보면 안 될 거예요. 넣어봐 밑에. 얘가 팔 나와야 되는데 이게 사니까 A가 몇 나와? 이 나오잖아. 근데 우리 범위 일보다 작을 때잖아. 아, 안 되잖아. 그 다음에 에프이. 이, 이네? 예, 이거네? 응. 예. A가 위에 있을 리는 없겠죠. 그럼 이러면은 A가 마이너스 삼 나와보니까 말이 안 되잖아, 여기서. 그래서 여기다 더 줘야 되니까 A가 뭐 나오면 삼하고 마이너스 일 나오는데 일보다 작아야 된다며 A 값이. 그래서 답이 얘겠죠. 어, 마이너스 일. 그래서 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답이 사 번 이렇게. 그 다음 이 소리는 역함수가 존재한다는 거예요. 역함수. F랑 G랑 역함수 관계. 음. 그래서 이게 결국에는 이거잖아. 이거잖아. 음. 그래서 다시 해보면 이거 역함수 상태에서 다 넘겨버리면 이거라는 거죠. 그래서 에프 삼 몇이에요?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여기다 두면은 십칠 나오네. 음. 답 삼 번. 오케이. 그 다음 또 음, 역함수로 하자. 그때 F 역함수가 뭐 아무튼 그럼 에프이가 일이죠. 이 나와 사 더하기 K가 일이니까 K는 몇? 마이너스 삼. 음, 마이너스 삼. 다음 이거니까 하나씩 해봅시다. 이거 A라고 하면은 에프에이가 일 나와야 돼. 그치? 아이씨, 너무 많아. 잠깐 몇 번까지 있는 거야? 네. 저 배고파서 그냥 이거 다시 볼게요, 이따가. 아, 배고파서 못하겠어요. 네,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